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수실과 진주를 사용해서 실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십자수실, 5mm, 8mm 진주비즈, 바늘, 레이스 코바늘 1호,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십자수실은 다이소에서 구입했습니다. 얇은 실을 끼운 바늘을 사용하여 영상과 같은 방법으로 진주를 자수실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구멍 사이즈가 충분히 큰 진주를 사용할 경우에는 바늘에 자수실을 직접 꿰어서 작업하거나 또는 바늘 없이 손으로도 작업 가능합니다. 하나의 무늬를 만들기 위해서는 4알의 진주가 필요합니다. 저는 8개의 무늬가 들어간 팔찌를 만들겠습니다. 레이스 코바늘 1호를 사용하여 자투리 실을 10cm 정도 남긴 위치에서 영상과 같이 첫 코를 떠주세요. 첫 코는 잡아당기지 않습니다. 마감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사슬뜨기 10코를 떠주세요. 첫 코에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자투리 실을 당겨서 꽉 조여주세요. 자투리 실과 함께 두 줄의 자수실로 사슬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이제 자투리실 없이 사슬뜨기를 한 코 뜨면서 자수실을 길게 빼주세요. 사슬 한 코를 뜨면서 진주 비즈 두 개를 길게 뺀 구멍 안으로 집어넣어서 꺼내줍니다. 쭉 당겨서 먼저 번 사슬을 조여주세요. 진주를 좌우로 하나씩 옮겨주세요. 다시 한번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진주 비즈를 두 개 사슬 안으로 빼내고 꽉 당긴 후에 좌우로 옮기면 하나의 모양이 완성됩니다. 타이트하게 사슬 한 번, 두 번 뜨고 두 번째 사슬은 길게 빼줍니다. 먼저 번과 같은 방법으로 진주를 넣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코바늘 뜨기 합니다. 손목 둘레에 맞게 진주의 숫자를 조정하면서 코바늘 작업해주세요. 자수실 끝부분 쪽으로 진주를 넣거나 빼낼 수 있습니다.
코바늘 뜨기를 마친 후에는 마감 잠금을 위한 8mm 진주를 넣어주세요. 사슬 안으로 진주를 빼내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마지막으로 묶고 잘라주겠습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묶고 잘라주면 예쁜 실팔찌가 완성됩니다.